실종됐던 에어아시아 8510편의 추락 현장에서 수색 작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탑승자들의 시신이 수습되기 시작하면서 유가족들의 울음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김하늘 기자가 보도합니다.
인도네시아 당국이 보르네오섬 중부 칼리만탄주의 팡카란분 지역 인근에서 실종됐던 에어아시아기 8051편 잔해 수색 작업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높은 파도와 강풍 속에서 이어진 수색 작업에서 남성 1명과 여성 2명 등 시신 3구가 발견됐습니다. 시신 수습 현장이 보도되자 인도네시아 주안다 국제공항에 모여있는 실종자 가족들은 오열을 하고 정신을 잃어 병원에 실려가기도 했습니다. 탑승하고 있던 한국인 3명에 관한 소식은 아직 없습니다.
And he's a faithful husband, a great husband. I can't name all his qualities. He's a great husband for me.
Bingung karena apapun bentuknya dalam.
이외에도 실종기 잔해로 추정되는 물체들과 항공기 출입문, 산소 탱크 등이 수거됐습니다. 또한 항공기 동체로 추정되는 물체가 해저에서 포착되면서 이 지역 인근을 중심으로 수색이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실종 사흘째 이어지고 있는 수색 작업에는 선박 30척과 항공기 15대, 헬리콥터 7대 등이 동원됐으며 싱가폴과 말레이시아, 호주가 동참하고 있습니다.
Every investigation is different. This one, I believe, will underscore the need for floatable black boxes and emergency locating transmitters.
인도네시아 당국은 해저에 가라앉은 기체 수색을 위해 미국과 영국의 수중 음파 탐지 기술 등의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잔해들이 발견된 지점은 마지막으로 에어아시아기가 레이더에 포착된 지점에서 약 10m 정도 떨어진 지점입니다.
Apologize profusely for what they're going through. I am the leader of this company and I have to take responsibility. That is why I'm here. I'm not running away from my obligations.
한편 인도네시아 항공당국은 에어아시아 사고 당시 인근 상공에서 다른 항공기 6대가 비행 중이었기 때문에 고도를 높이겠다는 사고기의 요청을 승인하지 못했다고 설명했습니다. LA18 프라임뉴스 김하늘입니다.